자, 생물의 특성인데 기존하고는 조금 분위기가 다른 게 뭘까? 아하. 이게 예전에는 이제 어떤 대표적인 생물의 특성을 하나 땅 박아놓고 그거하고 같은 예를 고르려고 하거나 아니면 얘에 해당하는 예시를 골라봐라 이런 형태로 가긴 했는데, 오, 지금 얘는 나름 지문 기역, 니은, 디귿이 다 다른 문항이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는 생물의 특성인데 까다롭다. 그래서 배점도 3점이죠. 그렇죠? 한번 봅시다. 발생 과정에서 포식자를 감지한 물벼룩 A는 머리와 꼬리 뾰족한 구조를 형성해서 방어에 적합한 몸의 형태를 갖는다. 자, 발생의 밑줄을 땅 그었네. 발생은 무슨 과정이니? 수정란이 몸의 구조를 만들어가는 과정인 거지. 그치? 개체의 모습을 갖추기까지야. 그러기 위해서는 몸의 구조를 만들어야 되니까 몸을 이루는 세포를 증가시켜야 돼. 즉, 체세포 분열을 해야 되고요. 체세포 분열에서 만든 세포가 세포 분화가 일어나면서 적당한 조직과 기관으로 분화가 되는 거죠. 그렇죠? 자, 두 번째, 메뚜기 B는 주변 환경과 유사하게 몸의 색을 변화시켜서 포식자의 눈에 띄지 않는다. 아, 메뚜기 B가 보호색을 띄었어. 이런 얘기잖아. 그치? 자, 그럼 이게 어디에 해당하는지 보기를 보면서 한번 해결해 봅시다. 기역. 동그라미 기역 과정에서 세포 분열이 일어난다. 발생이니까 당연하다. 체세포 분열이 일어난다. 자, 니은. 동그라미 니은은 생물적 요인이 비생물적 요인에 영향을 미치는 예에 해당한다. 최근 트렌드지. 생물의 특성에 해당하는 지문 중에서 생태계와 관련이 있는 지문이 섞여 들어온단 말이야. 전형적인 예야. 어쨌든 여기서 요구하는 게 뭔지 생각해봐. 생물적 요인이 비생물적 요인에 영향을 미쳤는가, 이게 맞느냐 이 얘기인 거야. 그런데 메뚜기 B는 당연히 생물이고요. 얘가 누구 때문에 변화를 일으켰어? 포식자 때문에 변화를 일으켰지. 그럼 얘도 생물이잖아. 그리고 이거는 생물적 요인 간의 상호작용이다. 이렇게 읽어야 되지. 따라서 해당 사항이 없고요. 디귿, 펭귄은 물속에서 빠른 속도로 움직이는데 적합한 몸의 형태를 갖는다. 펭귄이란 종은 물속 환경에 적응한 몸의 형태를 갖죠. 그러니까 뭐야? 적응과 진화의 예에 해당하지. 그래서 맞는 보기가 기역하고 디귿인데 1번 치고는 조금은 시간을 쓴다. 그지? 그렇습니다.